영암에 있는 구림마을은 삼한시대로부터 2200년의 전통을 지키며 지금에 이르렀다. 신라의 명승 도선국사가 태어났다는 국사암이 있어 더욱 유명한 곳이다.
근데 성기동에서 살던 사람이 오이를 먹고 임신을 하고 아기를 낳았는데 부모가 처녀가 아기를 낳아서 창피해 쓰겠냐, 갖다 버려라. 도선국사를 갖다 버렸는데 비둘기가 감싸주고 잘 살고 있었다 해서 이 마을을 그때부터 구림이라고 했어요. 비둘기 구자에다 숯불 임자를 썼어. 구림마을.
여기 구림마을 사람들은 구림을 갖다가 반서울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자칭 그렇게 어르신들은 얘기를 하고 계셔요. 우리나라의 가장 전통을 많이 지키고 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마을이 구림마을이에요.
이런 전통 있는 영암의 구림마을에 연주현씨 종가가 있다. 연주현씨는 평안북도 영변군 연주인으로 본관을 연주로 하고 현담윤이 시조이다. 연주현씨 12세손 현윤명이 란포 박씨의 딸과 혼인하여 일가를 이루니 그가 사직공파 영암문중의 중시조가 된다. 현재 사직공파 영암문중은 20세손으로 이어지며 영암 구림마을에서 550년 동안 종가를 이루고 있다.
제가 28세 손입니다. 28세 손인데 이 집으로 이제 따지자면은 18세 손이고, 이제 아들 손자가 20대째 나왔죠, 이제. <laughs> 이제 이 양반은 우리 이순신 장군하고 친히 지내신 현건자 할아버지인데, 이 양반이 그 군수물자를 관리하는 감역관이었어요. 우리 건자 할아버지 계실 때 이순신 장군께서 우리 집에 다녀가셨죠.
연주현씨와 충무공 이순신의 인연은 이순신 장군이 15세손 현건, 현덕승에게 보낸 편지에서 잘 드러난다.
이순신 장군하고 그 사이는 어렸을 때 같이 공부를 하셨다고 해요. 편지 내용에 하나가 이런 것이 있어요.
내가 지금 전쟁터에서 피비린내 나는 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 언제 만나서 어렸을 때와 같이 소꿉장난하고 같이 놀아볼까요? 이런 말을 쓴 편지가 있어요. 현충사를 정부에서 지어갖고 이순신 장군에 관한 자료를 갖고 있는 사람은 정부를 보내주라 해서 아버지가 이것이 이순신 장군 편지 서간첩이니까 복사를 해놓고 원본을 현충사로 보냈다고 그렇게 저는 아버지한테 들었거든요.
현재 이순신 장군이 연주현씨에게 보낸 편지는 충남 아산의 현충사에 있다. 충무공 이순신이 보낸 편지는 7개가 전해지고 있으며 약무 호남 시무국가라는 충무공의 유명한 글귀가 이 편지에서 처음 언급되었다. 약무 호남 시무국가는 호남이 없으면 나라도 없다라는 말이다. 충무공의 글에서 보듯 충무공은 호남이 무너지면 나라 전체가 위험에 빠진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한산도에 통제영을 세우고 전라도로 향하는 왜적의 길목을 차단하고 나라를 지키는 힘이 되었다. 이런 충무공의 흔적은 호남 곳곳에 남아있고 전라남도는 이런 충무공의 뜻을 전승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
제가 저 혼자 주겹이니까 좀 덥긴 더운데 그래도 할만한 것 같아요.
국난의 위기 속에서 명량대첩을 승리로 이끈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과 장군을 도운 전라도민의 호국 희생정신을 재조명하고자 진도 울돌목 일원에서 2015년부터 운영하는 이순신 리더십 캠프가 대표적인 활동이다.
우수영 항으로 이동을 해서 거북선 승선 체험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거북선을 타고 직접 이순신 장군이 싸웠던 울돌목을 직접 배를 타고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배 자리를 넓히기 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배를 정말 잘 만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 옛날 사람들이 저런 배 타고 다녔다는 게 막 엄청 힘들고 막 다칠 텐데 뭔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저런 거 타고 다니니까.
이순신 리더십 캠프는 이순신 전문가 초빙 특강, 유적지 답사, 충무공 체험 프로그램으로 진행한다. 학생, 공무원, 군인, 기업인 등 전 국민이 대상이며 2016년 한 해 동안 7,829명이 이 과정을 수료했다.
2017년에는 청소년과 혁신도시 입주기관에 집중할 계획이지만 일반에게도 열려있다.
네, 우리 할아버지 호를 송시열 선생님이 삼벽이라고 지어주셨어요. 1689년 2월 달이더라고요. 그리고 송시열 선생님이 1689년 5월 달에 사사당하셨어요. 거의 마지막 글이라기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밖에도 중림정에 걸려있는 14편의 편해, 숙종 임금에게 하사받은 회화나무 등 풍성한 이야기가 넘치는 영암의 연주현씨 종가. 충무공 이순신과의 일화뿐만 아니라 연주현씨 종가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 연주현씨 종가를 둘러본 후 구림마을을 천천히 걷다 보면 어느새 옛날의 한가운데 서 있는 우리를 발견하게 된다.